안녕하세요. 고등학교 일 학년 공통영어 능률양의 일과 본문 파트 삼 수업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시간에는 새 학년이 되어서 어떤 조언을 구하는지가 미션이 있었죠. 그래서 등장인물이 필립이었어요. 그리고 누가 조언해주냐면 영화 감독이신 분이 본인 경험에 비추어서 조언을 해줬었던 건데요. 이제 두 번째 학생이 등장했어요. 이름은 제인이고요. 어, 어떤 고민이 있는지 들어보죠. I have a lot of questions about myself. 내가 가지고 있는 거는 많은 질문들이에요. 누구에 대해서? 나 스스로에 대해서. 이 자리 어떤 자리? 재귀 대명사 자리. 왜냐하면 문법적으로 여기가 주어, 여기가 전치사의 목적어 자리죠. 그럼 우리 재귀 대명사 언제 쓰죠? 주어랑 목적어가 같을 때 쓴다니까 myself가 들어와야만 해. 즉 여기다 누구 쓰면 안 돼? 학교에서 me 나오면 틀린다. 오케이. How good do I look to others? 중요한 것은 how good이겠죠. 왜냐하면 how가 이제 정확하게는 의문 부사라는 거겠고요. 뒤에 형용사가 왔어요. 이유는 뭐냐면 look 뒤에가 빠져있죠. 오케이? 주격 보어가 빠져있으니까 이 자리가 how well이 아니라 how well이 아니라 how good이라는 형용사가 필요하다라는 거예요. 어, 의문문이긴 하죠. 내가 어, 도대체 다른 사람들한테 어떻게 좋게 보일까요? 라고 물어봤어요. 그 다음 또 다른 질문은 뭐였냐면 How many students를 이번엔 잡을 거예요. 똑같이 의문 부사예요. 왜? many는 형용사니까. 형명 이렇게 잡으면 되죠. In my class 그러면 나의 반에 있는 많은 학생들. 네, how many니까 몇 명의 학생들이라는 뜻이죠. 몇 명의 명사 학생들이. 선생님이 지금 학생들이라고 해석했죠. 그러니까 이 네모 박스 전체를 의문사로 본다면 의문사이자 무슨 역할? 주어 역할을 하고 있었던 거죠. 이 학생들이 진짜로 나를 좋아할까요? 얘는 어 떤 경우냐면 우리 의문문에서요. 의문사라고 하는 게 주어 역할을 할 경우, 역할일 때에는요. 마치 뭐처럼 쓴다? 평서문처럼 쓰는 거예요. 평서문처럼. 무슨 얘기냐면 주어가 삼 단 주어의 단수면 s 붙이고 과거 시제면 시제 살리고, 오케이? 과거 시제면 시제 살리고 s, es 붙고 평서문처럼 쓰게 돼요. 근데 여기 그냥 like라고 쓴 이유는 주어 자리가 뭐라서? 복수라서 복수 동사로 온 거예요. 즉 학교 시험에 이 자리에 어, likes 마치 classes 때문에 어, 단수 같지 하면서 likes 써놓으면 또 틀리다는 얘기. 그 다음에 이 자리에 do 오면 또 틀리겠죠. 왜냐면 얘는 주어가 여기에 있으니까 맨 앞에 의문사니까. 그렇죠? 몇 명의 학생들이 도대체 날 좋아할까요? 그리고 how worthy I am, 아, am I? 라고 물어보죠. 똑같아요. 박스를 이렇게 친 다음에 어, 얘도 의문 부사겠고 그 다음에 얘는 형용사죠. 가치가 있는. 동사 먼저, 그 다음 주어겠죠. 내가 얼마나 가치가 있을까요? 같은 구조라는 게 여기에 주격 보어가 빠졌죠, 얘도. 얘가 아까 전에 look 뒤에 주격 보어 빠져서 good을 쓴 것처럼 얘도 주격 보어가 빠져서 형용사를 쓰는 거예요. 요게. 요게 빠져서 good. 여기 빠져서 worthy. 오케이? 보어가 앞으로 튀어나온 거. 자, 이러한 질문들. 어? 이러한 질문들 몇 개요? 세 개죠. 그러니까 복수니까 S. this를 또 쓰면 안 되는 거지. these가 돼야 되지. 이러한 질문들이 come to me, 나한테 와요. 어떻게 와요? So often. 우리가 챙길 건 이거지. So, 너무, 뭐뭐 해서, that, 주어 동사. 그 결과, 뭐뭐 하다인 거죠. 너무너무 자주 와서 이게 결과에 so that인 거지. so that을 붙였으면 큰일 난다예요. 참고. 만약에 so that이 동그라미 딱 쳐서 이렇게 붙어 있고 주어 동사가 나오면 얘는 목적의 so that이라서 뭐뭐 하도록 뭐뭐 하기 위해서인 거죠. 오케이. 얘는 떨어져 있어야 돼. 너무너무 흔히 어, 이런 질문들이 나한테 와. 너무 흔히 이 자리 무슨 자리? 부사 자리. 왜냐면 앞에 일형식이니까 끝났죠. 여기는 부사 와야 돼. 오케이. 너무너무 흔히 와서 내가 어, find해 찾는다인 줄 알았는데 얘가 또 오형식이네요. 뒤에 목적어 가목. 여기다가 오씨. 그럼 진목 나왔겠죠. 이렇게 잡아서 진목. 그 다음에 get along with가 또 숙어죠. 요게 어울리다 라는 숙어예요. 어울리다. 그러면 친구들과 어울리는 것. 또 그리고 진목적어 일 하나 나왔고 뒤에 병렬 구조인 거예요. 그럼 여기가 to부정사여야 되는 거죠. to부정사여야 되고 얘가 진목적어 두 번째. 그럼 해석하면 집중하는 것. 뭐에? 나의 학업이라고 해석하는 거죠, 이거는. 나의 학업에 집중하기. 뭐뭐에 집중하다는 숙어로 뭐지? on까지 쓰는 거야. 뭐뭐에 집중하다. 즉, 쟤는 자동사인 거고 당연히 누구의 동의어? Focus on. 똑같은 말이에요. 우리가 보, 봐야 할 것은 to부의 병렬 구조다. to 부정사의 병렬로 해서 둘 다 진목적어 자리에 왔다 라고 하는 거죠. 자, 그래서 지금 상담 심리학자예요. 뜻 써보죠. 상담 심리학자가 조언을 해주고 있는데요. 너가 가지고 있어. 아니네. Have just started 해서 just한테 완료용법, 완료 시제. 완료 시제의 완료용법. 너가 시작했지, 고등학교. 요렇게 이렇게 잡으면 되고 It may not be easy. May not be 동사. Easy 주격보. For you는 뭐다? 의미상 주어. 쭉 잡아서 얘는 진주어가 되는 거죠. Fit in 뜻은 어디 어디에 어, 어울리다 들어맞다. 어울리다 꼭 맞다.
그럼 누구랑? With new people. 그러면 새로운 사람들과 꼭 맞는 것, 잘 어울리는 것, 즉 get along의 동의어인 거예요. 잘 어울리는 것이 쉽지 않을지도 몰라. 그리고 keep, 여기 앞에 빠진 게 있겠죠. keep to 부정사 병렬이었겠죠. To keep your own self-identity까지죠. 여기 나머지 빼고. 응, 그러면 전체의 새로운 환경에서, 온전히 새로운 환경 얘기한 거야. 온전한 새로운 환경 속에서 어, 너 스스로의, 너 스스로의 자아 정체성이죠. 자아 정체성을 지키는 거. 이거 참 쉽지 않을지도 몰라. 그럼 since의 뜻은 뭘까? 뭐뭐이기 때문에. 이제 막 고등학생 돼서 사람들이랑 잘 어울린다든가 새 환경에 잘 자아 정체성 찾기라고 하는 것은 아마 어려울 거래요. But, 하지만 이러네. 음, 스토리를 돌리죠. Why don't you? 뜻이 뭐더라? 제안이었죠. 뒤에 뭐가 온다? 동사 원형. 이게 포인트죠. 뭐뭐 하는 게 어때? 너 뭐뭐 하는 게 어때? Be yourself. 너 스스로가 되기 얘기한 거죠. 주격 보어 자리랑 누가 똑같아요? 주어가 똑같죠. 그러니까 재귀대명사. 됐죠? No one. 아무도 뭐뭐 않다죠. 아무도 좋아하지 않을 거야. 예정이죠. 미래 시제. 음흠, 너를. 만약에 너가 뭐 하면 너 스스로를 좋아하지 않으면, 이번에 재귀대명사는 꼭 시험 문제에 존재하겠죠. 계속 나오죠. 재귀. 주어랑 목적어가 같으면 재귀대명사 쓰는 거니까요. 으흠. 자, the more you listen to, 이거 중요하겠죠. The more. 이게 뭐지? The be. The be 주동. 그 다음에 또 the be 이렇게죠. 어이, 잘 가요. The 이렇게 해서 be 하고 주 이렇게 해서 동. The be 주동, the be 주동. 뜻은 더 뭐뭐하면 할수록 더 뭐뭐하다. 해서 괜찮죠? 그러면 너가 너의 내면의 자아, 내면의 자아가 뭔지 우리가 모를까봐 콤마 찍고 동격으로 설명해 준 거예요. 진정한 너라는 거죠. 진정한 너라고 하는, 뭐뭐라고 하는 그런 내면의 자신, 너의 내면의 자신한테 귀 기울여 듣다죠. 너가 어떻게 들어요? 더 많이. 뜻이 그거였죠. 비교급이 잡힌 이유야. 더 많이 너가 들으면 들을수록 어떻게 된다고요? 더 뭐 할 거다. 자신감 생길 거다. 이 얘기겠죠. 여기 품사는 당연히 형용사일 거예요. 이유가 누구 때문에? 이 자리가 빠졌으니까. 주격 보어가 안 보이죠? 그러니까 형용사인 거예요. About yourself, 누구에 대해서? 너 스스로에 대해서. 맞는 말이죠. 자, When you, 만약에 뭐뭐 할 때 너가 don't feel right. 음, right, 올바른, 적절한 이란 뜻이죠. 뭐에 대해서? What부터 꺾쇠 열면 되죠. What you are wearing. 이렇게 닫으면 무엇을 너가 입는지, 입고 있는지 또는 how you look. 의주동 똑같죠. 어떻게 너가 보이는지, 즉 간접 의문문 일, 간접 의문문 이 해서 둘 다 명사절이니까 어디에 왔다? 전치사의 뒷자리에 온 거죠. 전치사 이제 닫으면 되는 거죠. 이렇게 두 가지에 대해서 만약에 너가 올바르게 느끼지 않을 때, 맞아요. 어, 그러니까 감각이 무뎌진 거야. 그러니까 잘 모르겠을 때 just do, 단지 해라 명령문이죠. 뭘 해라? The best, do the best. 이거 뜻이 뭐다? 최선을 다하다 하죠. 최선을 다해. 어, 어떤 최선? You can. 너가 할 수 있는 최선. 너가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해. 그리고 또 뭐뭐 해. 명령문, 동사 이. 봐 이거죠. 너 스스로를 in the inner mirror. 어디? 내면의 거울 속에. 내면의 거울 속에 있는 너 스스로를 봐. Rather than, 어, 비교급 잡혔죠. 이거 뭐다? 오히려 이게 B죠. B 보다 라는 뜻이겠지. Social mirror는 즉 inner mirror랑 대응해서 나온 구조인 거죠. 사회의 거울, 즉 타인의 시선 얘기한 거지. 타인의 시선, 사회적인 거울. 그것 오히려 그런 것들보다 내면 거울 속에 있는 너를 봐 라고 얘기하죠. When 뭐뭐 할 때 너가 are not sure 확신이 없을 때 뭐에 대해서 동명사 잡혔겠죠. 무언가를 시도하는 것에 대해서. 시도하는 거에 대해서. 어떤 무언가요? 물결. 새롭고 unfamiliar. 친숙하지 않은, 익숙하지 않은. 친숙하지 않고 막 새로운 그런 무언가에 대해서 시도할 때 뭐 어떻게 하면 된대요? 이제 when 닫으면 되겠죠. 그래서 focus on 아까 한 번 나왔죠. concentrate on 동의어로 나온 거야 얘랑. 그치? 위에 있던 얘랑. 그러면 뭐뭐 해라? 집중해라. 뭐에? 너 자신의 감정에. 소, own 명사. 소유격 자신의 명사라는 뜻이죠. 순서를 알아야 돼. 너 스스로의 감정에 집중해. 뭐 하는 것 대신에 전치사를 뽑을게요. Instead of 전치사죠. 그럼 뒤에 뭐가 온다? 동명사 구. 동명사 구가 왔어. 걱정하기 대신에 어떤 걱정? 이런 걱정. 어떤 걱정? What others may think of you. 닫으면 되겠죠. 무엇을 다른 사람들이 생각할지. 뭐에 대해서? 너에 대해서.
무엇을 다른 사람들이 생각할지에 대한 그런 걱정보다 그런 것들 대신에 너만의 그런 감정 집중해라. 마지막 나 희망에 너가 줄 거야. 진지한 뭐 하기를 고려하다예요. Give consideration to 숙어인 거죠. Give consideration to A. 그러면 A 자리에 the following suggestions 다음의 제안들에 어, 진지한 고려겠네요. 이거는 진지한 고려를 할 것을 희망해. 그리고 try to 동사 원형이겠죠. Try to act on them. 닫고 동사 병렬은 hope랑 병렬. 여기 앞에 있었던 요게 일, 여기가 이. Try to 부정사 뭐뭐 하는 것을 노력해라 하겠죠. 그러면 act on them 그것에 대해서 뭐 하는 거? 실천하다, 행동하다인 거죠. 어떤 것들? them이 받는 말 색깔로 넣으면 어, 다음에 이어지는 제안들을 직접 실천하려고 노력해라. 언제요? During the first semester. 그러니까 일 학기 동안은 일 학기 서수니까 더 관사 붙겠죠? 이렇게까지요. 자, 상담 심리학자가 하는 내용 이어지겠지만 여기.